자, 여자 사람과 함께하는 육디 마크 투 언박싱부터 빠르게 시작!
자, 어, 많아, 뭐가. 이거는, 어, 윈도우 텐? 어, 맛있겠는데? 자, 이렇게. 아, 공기청정기, 오케이, 오케이. 자, 배터리가 추가로 왔고요. 그리고, 이거, 본체. 어, 설명도 왔어, 설명도. 오케이. 이게 푸짐한 이유가 요새 행사를 하더라고요, 캐논에서. 행사를 하는데.
뭐 이런 거 저런 거 공기청정기까지도 이렇게 뭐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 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하면 반품이 안 된대. 근데 뭐 카메라는 반품할 일이 없어서. 자, 이게 정품 우리 다 보증서 있고 설명서 있고 이런 게 필요 없어. 자, 뭐 이것도 소개 필요 없고. 자, 본체. 뭐 일단 뭐 기존의 캐논 오디 시리즈, 육디 시리즈 비슷하니까 디자인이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오디 마크 포처럼 여기에 그 로고 마크가 있네요. 가장 달라진 점이 요 액정 완전 돌아가요. 그러니까 셀카를 이렇게 하면서 본인이 그 유튜버들이나 일 인 미디어 분들이 자기를 이렇게 보면서 찍을 수 있어요. 좋죠. 이건 셀카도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좀 가벼워요. 제가 느꼈을 때 기존의 뭐 오디 마크 쓰리, 마크 포 이런 거보다 확실히 가벼워요. 근데 어, 요게 좀 보급형이다 보니까 씨에프 카드가 안 들어가. 에스디 카드만. 요게 좀 에러. 그리고 듀얼이 아니에요. 그래서 메모리 카드가 뻑이 났을 때 좀 이렇게 뭐랄까 보험을 들어놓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없네요. 뭐 배터리는 기본 표준 사이즈 다 들어가고 똑같이. 오케이. 자, 이제 됐습니다. 다 했는데 그동안 뻘쭘했죠? <laughs> 자, 일단 여자 사람이 봤을 때 이 카메라 평소에 쓰나요? 뭘 써요?
저희 집에 있는 거는 그거 캐논 육백 디.
아, 육백 디. 어, 그것도 뭐 crop body인데 뭐 굉장히 가볍고 좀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카메라죠.
맞아요.
음.
여행 갈 때도 꼭 들고 가고, 옛날에 스포츠 왜 경기 보러 가고 그러면 꼭 들고 갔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원 좋아하는 선수들 사진도 찍고.
음. 아, 그걸로. 어, 렌즈는 망원 렌즈 썼네?
아니요, 망원 렌즈까지는 아니고 그냥 기본 렌즈 가지고 있는 걸로 썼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잘 찍혔던가요? 그걸로 해도 충분히?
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뭐 기본적으로 이 풀 프레임, 뭐 crop body 이런 개념 알아요?
잘 몰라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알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사실 그냥 사진이 여자 사람 <laughs> 입장에선 얼마나 내 마음에 들게 잘 찍히냐 이게 중요한 거죠. 뭐 스펙이나 그렇죠.
내 얼굴만 잘 나오면 돼.
얼굴만 특히.
<laughs> 맞아요.
근데 캐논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는 어때요?
캐논 일단 인물 사진 찍을 때 가장 많이 쓰는 것 같고요.
음.
다음으로 이제 여행 갈 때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사진을 잘 찍고 싶을 때 이렇게 DSLR을 써가지고 요즘에 찍더라고요.
음,
그 중에서도 캐논이 아무래도 조금 대중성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아, 본인이 생각했을 때.
네, 네.
사진 결과물은 얼굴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거잖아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이 카메라로 얼굴을 많이 찍진 않아서 되게 현실성 있게 나와요.
음, 그럼 뭐. 아, 현실성 있게.
네, 화질이 좋은 건가?
아. 그러니까 제가 만나본 분들은 캐논은 왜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얼굴이 좀 뽀샤시하게 나온대요.
음,
색감이라든지 다른 여타 카메라 브랜드에 비해서 좀 사실적으로 나온 거 안 좋아하잖아, 대부분.
음, 그쵸?
근데 캐논의 이 이미지 처리 엔진이 약간 인물에 좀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좀 뽀샤시하고 좀 화사하게 나온다, 이런 것 때문에 좋아하시더라고요.
싫어하죠. 음,
그러니까 꼭 DSLR이 아니더라도 뭐 컴팩트 카메라도 캐논을 좋아하는 이유 물어보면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렇구나.
음.
음, 전혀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laughs>
<laughs> 근데 뭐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아 근데 그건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여자분들이 그 자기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엄청 신경 쓰잖아요, 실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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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 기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셀카 모드.
음.
자기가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거.
아, 근데 제 것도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게 렌즈가 <laughs> 그, 그것도 그런데 렌즈가 되게 가깝게 잡아주는 거 있잖아요.
아, 돌아가요? 음. 근데 초점이 안 맞지 않아요? 응. 음.
멀리는 것도 되게 당겨서 잡아주는 거. 그런 렌즈 쓰면 절대 못 찍고요.
음. 그쵸, 그쵸.
팔이 엄청 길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좀.
광각으로 찍거나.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방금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근데 광각 찍으면 얼굴이 떡, 떡처럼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떡반처럼 나와.
적당한 렌즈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잘 안 써요, 사실.
그러니까.
셀카기는.
이거는 동영상에 좋은 기능 같아요, 사실. 왜냐하면 이거를 뭐 이렇게 셀카로 한다는 게 무겁기도 하고 초점이 안 맞아요, 일단.
맞아요.
그 어떤 뭐 매크로 렌즈든 매크로로 또 찍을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무게가 어떤지.
되게 가벼워요.
아, 가벼워요?
네.
음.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가벼운 것 같아요.
음. 어, 진짜?
근데 이게 렌즈가 없어서 그런 건가?
육백 디보다? 그치. <laughs> 당연한 얘기.
그런가 봐요.
렌즈 한번 껴볼게요. 이게 좀 무거운 렌즈긴 한데, 어, 만투죠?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를 껴보도록 할게요. 이게 좀 무거운 렌즈에 속하거든요, 엄청. 이거 꼈을 때 한번 느낌.
되게 무거울 것 같은데.
자.
아, 다른 카메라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 기존에 쓰던 카메라 있잖아요. 그런 거랑 무게가 크게 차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렌즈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실 바디가 아무리 가벼워도 제가 봤을 땐 이 렌즈 무게가 사실 대부분을 차지해서 사실 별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장기간 촬영하시는 분들 있죠. 뭐 이렇게 야외 나가서 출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몇백 그램 차이도 되게 오랜 시간 하면 크게 느껴진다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찍고 마시는 분들은 사실 맵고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잘 모르죠.
자, 그럼 한번 찍어 보실래요?
음.
찍는 거 알죠?
네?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음, 피디를 찍어보세요.
어, 초점이 카메라에 잡혔어요.
음, 사람의.
응.
음, 어떤 것 같아요? 찍는 감이나 이 결과물 딱 봤을 때. 이 셔터감 말 그대로.
되게 살짝만 눌려도, 눌러도 찍혀요.
음,
되게 가볍게 찍히는 것 같고. 응. 되게 살짝만 눌러도 찍혀요.
음,
기존에 쓰던 카메라는 이렇게 남들한테 찍어달라 그러면 왜 초점 맞추, 응, 한 번에 못 찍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건 처음 쓰는 사람도 쉽게 살짝만 눌러도 찍히니까 그렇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버벅대요. 어. 음, 아무래도 뭐 점차 대중화 시키니까 캐논이란 브랜드도, 아니 모든 카메라 회사들이 점차 사용하기 편하게 더 개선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최신형이다 보니까 역시 뭐 기계적인 성능은 남자들이 중요시하는 거고 <laughs> 여성분들은 가볍고 이쁘게 나, 야, 카메라 디자인 좋고 또 사진 결과물이 좀 뽀샤시하게 굳이 선명하지 않아도 화사하게 나오는 걸 좋아하는 거죠.
예쁘고. 맞아요.
역시 이런 부분 때문에 어, 확실히 타겟이 다른 것 같아요. 남자들이 보는 기준과 여성, 여자 사람이 보는 기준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끝! 자, 그럼 마지막으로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논의 보급형 풀프레임 육디 마크 투. 캐논이 급 나누기를 정말 잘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아랫 모델이 윗모델보다 막 월등히 좋아지는 하극상을 절대 용납치 않는 회사 중 하나인데, 그래서인지 그 선을 정확히 지킨 모델이에요. 일단 단점부터 얘기하면 이 싸구려 이 바디 재질, 정말 이 플라스틱 어, 정말 싸구려틱하고요. 그리고 이런 버튼이나 이런 터치감도 정말 조잡스러워요. 그래서 정말 뭐 상위급 쓰다가 육디를 쓰면 정말 좀 장난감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그리고 마이크 단자는 있는데 이어폰 단자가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으신 분들은 사실 음성 모니터링을 많이 DSLR을 활용해서 찍을 때 하는데 그 모니터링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것도 상위 모델에 있는데 육디에선 철저히 이제 일부러 안 넣은 거죠. 그 뭐 별로 돈이 얼마 들어갈 것 같지도 않은데. 그리고 엘시디 부분의 마감이나 뭐 이런 완성도, 품질 이런 것도 좀 되게 조잡스러워요. 장난감 같고 금방 부러질 것 같아요, 잘못 쓰다가는. 그래서 그런 것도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장점도 많아요. 그 오디 마크 포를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 가장 좋아진 점은 터치는 동일하지만 이 swivel, tilt, 이 셀카도 되고 영상 찍을 때 셀프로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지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싸구려 바디 재질이다 보니까 장점은 또 가벼워요. 이 바디 자체 무게로 봤을 때 그런 거는 또 휴대성 면에 있어서는 플러스.
그리고 이 영상에 소프트웨어 그 손떨림 보정이 있거든요. 그 기능이 들어갔다는 거. 이건 오디 마크 포에도 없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 써봤는데 굉장히 좀 성능이 후져요. 거의 뭐 있으나마난 기능인 것 같고, 렌즈에 사-, 손떨방 기능이 있는 게 훨씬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소프트웨어 방식은 아무래도 광학 방식에 비해 그 한계가 정말 분명하고, 그 성능도 사실 얘는 그 탑재된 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있으나 마나 요번에 일본 가면서 제가 촬영을 해봤는데 뭐 거의 효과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 캐논의 오디 마크 포나 육디 마크 투를 사시는 분들은 사실 영상도 어느 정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보거든요. 저 역시도 그렇고. 근데 얘는 에프에이치디 육십 프레임까지는 되는데 포케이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모델을 사용하기에 적합한 분들은 좀 휴대성이 좋은 full frame body를 좀 사용하고 싶은 분들, 그것도 사진에 좀 더 주력하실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뭐 캐논만의 색감을 더 선호한다면 더욱더 좋은 선택이 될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사실 소니나 타사의 그 미러리스급으로 가는 게 사실은 뭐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요새는 사실 캐논 센서가 좋다고 할 수 없거든요. 소니만 비교해봐도 소니 센서가 요새 선예도나 그 성능면에 있어서는 월등하거든요. 차라리 그래서 미러리스에 소니의 좋은 렌즈 쓰는 게 영상이나 사진 두루두루 사용하기엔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끝!